천지신명이 도와서 더 높은 자리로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좀 안정적인 면접운이 들어올 것 같고요. 합격하실 것 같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올해까지만 한 번 더 도전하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십니까, 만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딜까요?
법당이네요. 네, 오늘도 고양이를 볼 수 없어서 어떻게 아쉬워서 어떡합니까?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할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선생님께서 스케줄이 너무 바쁘셔서 어쩔 수 없이 또 여기로 왔고요.
네. 바빠가지고. 네, 네.
다음번에는 저기 타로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튜디오로 갈 겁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알아볼 거는 이제 합격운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항상 이제 선택을 해서 본인의 운명을 직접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네네네.
이제 오늘은 이제 합격운에 관해서 본인의 합격운이 좀 어떻게 흘러갈지 선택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이제 왼쪽 붉은 돌이 1번, 그리고 오른쪽 초록색 돌이 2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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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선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1번 선택하신 분들 합격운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리딩해 드릴게요. 1번 선택하신 분들은 시험을 오랫동안 준비를 하셨었나 봐요. 그래서 작년에도 실패를 보셨고 한 3년 이상 준비하셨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쳤고 이거를 끝까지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을 했었을 거고요. 그래도 작년에 그래도 탄력받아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서 굉장히 실망이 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한 번 더 도전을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희망을 가졌으나 체력이 좋지 않아서 중간에 포기하고 싶거나 그럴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또 시선도 있고 또 눈치도 많이 보이는 상황이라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올해는 7월 달에 또 시험 보시게 되시면 합격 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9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합격하실 것 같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올해까지만 한 번 더 도전하셨으면 좋겠네요.
사실 지금까지 해온 것만으로 사실 너무 대단하신 거잖아요.
그쵸. 포기 안 하고 지금까지 온 게 용하네요.
근데 그러면 상반기보다 그래도 좀 더 하반기 쪽에 운기가 더 쏠리는 거예요?
그죠. 하반기 운기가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7월달. 7월달에 보시는 합격운이 굉장히 높아요. 봄보다는 지금 그래도 6월 이후 합격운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사실 합격운이라는 게 좀 방대할 수는 있지만,
네. 공무원이라든가 지금 만약에 두 번째 보시는 만약에 1차 시험을 보셨다면 2차 시험 합격운이 굉장히 높고요. 3차 시험에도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겨울에 만약에 임용시험이 있으시다면 이분 100% 합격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합격하는 가능성이 높으실 것 같네요.
정말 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지금 올해 또 제가 여쭤볼 게 이제 취업 관련해서 취업도 이제 합격과 관련돼 있으니까 이제 상반기 또 뭐 공채라든지 뭐 하반기 공채도 나뉘잖아요.
네네네. 네. 네. 네네. 공채 지금 서류 넣은 데서 연락이 오실 것 같고요.
공채 보신 데서 연락이 오시고, 그리고 또 기회도 여러 가지가 있으실 것이고, 한 군데서만 연락 오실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올해는 좀 안정적인 면접운이 들어올 것 같고요. 그래도 면접 보실 기회까지 가실 것 같아요. 서류에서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면접까지 가실 것 같고요. 봄에 특히 또 볼 곳이 한 두 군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하반기 때도 기회가 지금 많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봄에 오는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1번 분들은 전체적으로는 이제 하반기 쪽에 좀 더 기회들이 많이 찾아올 그럴 것 같은데, 사실 많이 지치고 힘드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네.
지금까지 또 끌고 온다는 것 자체가.
네네네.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에게 좀 응원의 메시지도 한번 남겨주세요.
네. 고진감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다 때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시험을 준비를 못한 게 아니고 내가 공부를 못한 게 아니라 운이 따라주지 않아서 시험이 떨어진 경우거든요. 이게 거의 한두 개 차이로 떨어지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올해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운이 따라줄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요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한번 힘내보시길 바랄게요.
추가로 한 번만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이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끌고 버텨왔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사실 합격운이라는 것이 운이 있어도 내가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 또 결과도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한데, 만약에 혹여나 떨어졌을 때 이거를 한 번 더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지.
네. 네네네. 네. 네. 제가 볼 때는 올해는 무조건 합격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신감을 가지시고, 제가 볼 때는 불안해하기보다는 조금 안정감을 가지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조금 태평한 상태, 평안한 마음으로 임하신다면은 100% 합격하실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2번 고르신 분들 합격은 리딩 해드릴게요. 2번 뽑으신 분들은 합격운이 어떻게 나올까요? 이번 분들은 주변에서 그래도 공부하시는데 도움도 많이 주시고 그래도 운이 많이 따라주셔서 시험을 그래도 그렇게 많이 보시는데 힘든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잠깐의 방해나 주변의 인기가 너무 많아서 스케줄 관리에 조금 실패하셔가지고 시험 보는데 조금 적응이 안 되셨을 것 같은데요. 주변에 이제 시험을 보실 거면은 아무래도 그죠? 유흥이라든가 친구들 만나는 건 좀 자제하셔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또 친구들을 만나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입맛 관리라든가 돈 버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본인이 시간 관리를 좀 잘하시면은 시험 합격하실 것 같네요. 네, 네.
그럼 2번 분들도 합격운 자체는 상당히 좋게 들어왔네요.
네, 상당히 좋지만 이제 본인이 기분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조금 약간 감정 기복이 조금 있으신 분들인데 주변의 환경은 좋으나 본인 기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조건을 조금 부여한다면, 이제 예를 들면 수험생이거나, 그러니까 고3 수험생 또는 고3 수험생을 둔 부모님들이 보신다면 올 한해 수능이라든지 대학교 합격 관련된 부분은 좀 어떻게 느껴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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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월부터 이분들 마음을 좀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4월 달에 조금 변동사항이 생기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칭찬을 해주시거나 조금 더 과외를 시켜준다든가 조금 더 뭐 추가될 수 있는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조금 더 뭐 영양가를 섭취를 좀 더 해준다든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또 보충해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용돈 같은 거 조금 훌쭉하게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좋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취업 관련된 합격운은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네네. 취업 관련 합격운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좀 노력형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취업 관련된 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좀 노력형이신데 좀 약간 안전형을 좀 택하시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안전빵을 많이 노리셨을 건데 그래서 뭐 조금 고르시는 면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조금 높은 데를 조금 많이 고르셨을 것 같은데 올해 높은 데가 많이 나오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높은 데보다는 조금 하향 지원하시는 게 이분들한테 유리할 것 같아요. 올해는. 그래서 합격운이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이 고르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낮춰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안전하게 가시는 게 더 합격운이 높으실 것 같고요. 올해는 쉬는 것보다는 그래도 낮은 기업이라도 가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다는 판단이 나오네요. 네.
일단 이제 선생님께서 좀 전략을 짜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좀 일단 취업을 먼저 해서 실무 경험을 쌓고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네네. 네. 네. 그쵸. 조금 나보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낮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가서 실무 경험을 쌓으시고 만약에 뭐 스펙을 쌓으신 다음에 조금 더 높은 기업을 가신다든가 아니면 승진하는 게 낫겠다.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 네.
사실 정말 많은 취업하시는 분들이 고민하는 것도 딱 이런 부분이거든요.
네네.
이게 내가 먼저 스펙을 쌓고 이제 더 높은 곳을 지원할지 이직을 할지 아니면 처음부터 이직 그 대기업이나 이런 데 지원을 해야 될지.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요번에 경쟁자가 굉장히 많다고 나오니까 너무 높은 곳에 지원하시면 미끄러질 확률이 높으니까 한 번에 합격하시는 게 자신감 충만해도 좋고요.
아, 음, 음.
또 경쟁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밀리는 것보다는 한 번에 들어가셔서 인정을 많이 받는 게 더 유리하다고 나오네요.
아, 좋습니다.
네.
추가로, 이제 국가시험이죠. 뭐 공무원, 임용고시, 뭐 사법고시 등등.
네네. 어, 어,
이제 국가와 관련된 시험에서는 좀 어떻게 느껴질까요?
어, 국가 관련 고시는 요번에 조금 어려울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국가 관련 고시 관련해서는 너무 밀집되는 곳보다는 약간 한가한 쪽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지방직 공무원이 더 쉬울 것 같고요.
음, 음,
경기도나 서울 쪽은 좀 밀집이 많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그쪽은 조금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조금 경쟁률이 요번에 셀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보다는 조금 하향 지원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 선생님께서 이번 뽑으신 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그런 어떤 능력이나 스펙적인 부분이 그런 경쟁자들에 비해 밀린다고 좀 생각하시나요?
네. 네.
아니면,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경쟁에서 밀리진 않으나 비슷한 부류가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음, 음,
나랑 실력이 같은 A급 부류가 많다는 거니까 A급 부류끼리 모이다 보면은 B급 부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A급 부류끼리 싸우다 보면 B급 부류보다도 더 못한 경우를 당할 수 있으니까 A급 부류인데 B급 부류를 선택하시는 것이 용머리로 될 수 있다.
음, 음, 아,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번 분들은 올해 좀 이제 전략을 좀 잘 짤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네, 전략을 좀 잘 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향 지원하시는 게 오히려 유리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천지신명이 도와서 더 높은 자리로 갈 수 있고요.
오,
승진이 빠르다 하니까요. 오히려 하향 지원한 것이 이분한테 인생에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사실 이 취업 준비라든지 시험 공부라든지 수험생이라든지 정말 이 공부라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죠.
많이 지치고 하실 텐데 이번 분들 위해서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힘들죠. 네네네. 네. 취업도 힘들고요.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기업에서 지금 채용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력직만 뽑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관문을 높여가지고 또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그래도 경력을 쌓고 또 회사에서 또 월급도 주면서 가르쳐 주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학원 다니는 것보다 월급 받으면서 학원 다니는 느낌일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다니면서 경험을 쌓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올해는 경험을 쌓는다 생각하시고 취업하시는 게 뭐 경제에도 좋을 것 같고요. 가정에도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자, 합격운을 거의 물어보러 오시면 대부분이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합격이 안 되시는 분도 많으시고 간당간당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고진감래 하시는 분이 많으실 거고요. 그래도 작년보다는 기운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합격운이 많이 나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공무원 같은 경우 증원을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추가 인원 모집이 많을 것 같으니까 뭐 아무래도 특별 모집이라든가 추가 인원 증원이 있을 테니까 조금 모집 공고를 좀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